이 삼 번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겁니다. 이 부분만 해소가 되면 나머지는 다 좋은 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러, 여러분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어, 이 부분을, 어, 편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진짜 가능할 수 있도록 이 부분에서 설명을 드려가면 바로 성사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강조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얘기를 되게 많이 했네요. 안녕하세요. 한국비즈니스심리연구소의 돈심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뭐 다양한 분야에서 비즈니스 미팅을 하셨을 때, 어, 미팅 후에 계약을 고민하는 사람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성사시키는지에 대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팅을 다 하고 좀 생각을 해보겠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또 고민을 좀 된다, 그러면서 좀, 어, 나중에 더 뭐 살펴보고 얘기 드리겠다, 뭐 이런 경우들이 좀 있죠. 이렇게, 어, 이런 반응이 나왔을 때 보통 뭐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나 저희 비, 이 미팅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주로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어, 아마도 좀 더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대해서 더 좋은 얘기들 설득하려고 하는 그런 얘기들을 생각을 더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있다고 좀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것도 뭐 틀린 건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니지만 제가 항상 뭐 강조해서 강의할 때 말씀드린 건 뭐냐면, 어, 사실은 이제 우리가 어떤 목표를 향해 가는데 잠깐 고민을 한다는 그 자체는 우리의 어떤 걸림돌 혹은 목표를 향해 가는 어떤 문제가 중간에 발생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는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거를 어떻게 덮어놓고 더 좋게 하는 게 아니라 문제의 원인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인 파악이 가장 첫 단추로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상대방은 왜 고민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부터 먼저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뭐 물어보면 너무 좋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또, 어, 괜히, 왠지 좀 아쉬운 소리 같고 뭐 같이 하자고 질척대는 것 같은 느낌이라든지 또는 부담되고 떼쓰는 것 같아서 이제 이런 생각이 든다면 사실 이런 것도 물어보기 좀 민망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는 뭐 또 스킬이 있습니다만 만약에 상황적으로 좀 그렇다면 내가 스스로 좀 유추를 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가만히 생각해 보는 거죠. 무, 무슨 이유 때문에 어떤 부분 때문에 고민하고 있을까? 자, 우리가 이제 미팅을 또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한테 그것이 도움이 안 되는데 얘기를 하진 않겠죠. 도움이 되니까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이것이 그 사람들한테 어떤 도움이 되고 이익이 되는가, 유익한지가, 유익한지를 우리는 잘 알고 설명을 하는 거지만 또 예상외로 나는 설명을 잘했어도 상대방은 또 그 상황과 컨디션과 이해의 어떤 그런 코드에 맞춰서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것이 나에게, 그 사람에게 어떻게 좋은지 잘 모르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왜 이걸 내가 계약을 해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는 경우라는 거죠. 게다가 심한 경우는 어, 아무 생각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즉 뭐냐, 현재 업무나 현재 하는 일이 너무 바쁘다 보면 뭐 이리저리 끌려다니다 보면 정신이 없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어, 다시 이런 거를 성사시키기 위한 어, 상담 툴, 프로세스를 이름을 엘오에프 오 단계라고 줬습니다. 그럼 그건 뭐냐면 Life of Fire의 약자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런 경우는 어, 일단은 첫 번째 단계에서 불씨를 만든다 라는 거를 먼저 얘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어떤 그 상태, 어, 현실 점검이나 어떤 문제 인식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 사람이 뭔가 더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자각하게 해주는 부분들을 먼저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 미팅했을 때 얘기를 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또 그런 것들을 좀 잊혀질 수 있으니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고요. 그러면서 어, 내가 좀 바쁘게 지내다 보니 내가 놓치고 있던 부분들, 부족했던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 뭐랄까요? 그 사람 진짜 원하는 그 목표나 목적이나 현재 하는 것에 있어서 얼마나 이제 도움이 되고 필요한지를 또 이렇게 자각을 시켜주면, 자, 그것이 아, 맞다, 이게 이렇게 하면 또 필요한 건 맞는데 다시 생각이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미처 몰랐던 것들이 다시 한번 또 떠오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좋았던 거였었네. 이렇게 이 상태를 만드는 것이 바로 이제 물씨, 불씨를 만든다라고 보는 거죠. 두 번째는 불씨를 키운다입니다. 어, 뭔가 좋긴 하지만 아직은 그게 와닿지 않는다고 한다면 뭔가 딴 나란 얘기, 아니면 좀 거리감이 있는 얘기, 혹은 괴리감이 있는 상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 사람에게 지금 당장 어떤 유익과 이익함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납득 가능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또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떤 구체적인 전략이나 또는 플랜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누가 들어도 일리 있는 얘기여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상대방에게 진짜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들이 이제 구체적인 어떤 플랜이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비와 바람을 막아준다라는 개념인데, 인간은 무조건 새로운 것에 대해서 불안과 두려움을 갖기 마련입니다. 생존 본능 때문에 그런 건데요. 현재를 유지하는 그런 상태가 생존에 그나마 안전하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근데 이렇게만 살아도 생존에 뭐 크게 뭐 위험한 게 없는데, 만약에 새로운 게 나타나면 일단 정체를 모르고 그게 뭐 좋다곤 하지만 실질적으로 나한테 어떤 영향을 끼칠지 잘 몰라요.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새로운 것에 대해서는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생길 어떤 고민이나 어려움에 대해서 혹은 문제에 대해서 미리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줘서 안심을 시켜주는 부분이 바로 이 비와 바람을 막아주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여러분이 뭐 어떤 미팅, 어떤 분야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폭넓게 얘기 드리는 건데, 어, 여러분들이 그 설명하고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아이템이 사실은 어떤 분의 이제 취약한 부분이 있다, 혹은 누구라도 볼 때는 그런 부분이 좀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삼 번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겁니다. 이 부분만 해소가 되면 나머지는 다 좋은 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러, 여러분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어, 이 부분을, 어, 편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진짜 가능할 수 있도록 이 부분에서 설명을 들어가면 바로 성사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강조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얘기를 되게 많이 했네요. 그리고 네 번째는 불을 지핀다라는 개념인데, 그러면은 이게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안전하고 정말 괜찮다고 한다면 이걸 가지고 이제 앞으로 미래에 대한 얘기도 한번 해보는 거죠. 이것으로 앞으로 어떤 유익함이 지금뿐만 아니라 꾸준하게 어떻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대한 얘기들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미래에 대한 계획, 플랜을 또 세워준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대신에 여기서도 정말 중요한 건, 어, 허황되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을 근거해서 납득 가능한 이야기로 앞으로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것이 당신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 어떤 삶, 어떤 현재 이루고자 하는 목적과 목표에 어떻게 부합해서 그거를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지, 이런 얘기들을 바로 이 사 번에서 하는 거죠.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확장해 나가면서 최종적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한 꿈과 목표를 함께 그려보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오 단계는요. 나에게 이런 뭐 이 삶이, 이 불이 나의 삶을 좀 지켜주고 이렇게 좀 유익함을 주는 그런 거라면, 이런 불이 있는 삶과 지금까지 이런 불이 없었습니다. 이런 불이 없었던 삶을 비교해 보면서 앞으로 펼쳐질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떤 삶이 미래에 더 좋을지 혹은 나쁠지, 이런 거를 안전할지 혹은 이런 것들을 이제 비교를 해보는 거고요. 반대로 또 어떤 삶이 더 위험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비교하면서 살펴봐 주는 단계가 바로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이게 바로, 어, 선택의 기로에서 선택권을 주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도 고민하고 그런다면 이거를 굳이 막, 어, 정말 뭐 질척대면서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너무 이렇게 설득하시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이 사람한테 가져간 플랜이 뭔가 어느 분이 부족하고 미진하고 맞지 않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점검하고 파악하면서 이걸 보완해서 다시 한 번 더 좋은 플랜을 제안하겠다라고 얘기를 해 나가시면서 그 사람이 정말 나에게 딱 맞게 와닿게 되면 그거는 굳이 설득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맞는 걸 정-, 전해줬기 때문에 당연히 자연스럽게 계약이 성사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다섯 단계, 다섯 단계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이번 영상은 전문가 영상입니다. 사실 어, 컨설팅 프로세스 혹은 상담 과정의 맥락을 설명을 드렸기 때문인데요. 아마 이 흐름대로 여러분들이 상담을 해보신다면 여러분을 이제 뭐 영업꾼, 뭐 이렇게 뭐 판매꾼 이렇게 보기보다는 이제는 진짜 전문적인 어떤 컨설턴트로서, 사업 전문가로서 그렇게 저 비춰질 수 있겠, 있겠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다 알려드리지 못해서 큰 주제와 이 흐름들에 대한 맥락들, 그리고 이것이 왜 필요한지, 이 단계에서 어떤 내용으로 얘기를 이끌어가고 어, 이 뭐 상담을 해야 될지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 단계를요, 음, 일단은 좀 여러분들이 어색하시고 이게 좀 생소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화를 진행해 본 적이 없, 없는 분들이 한다면, 그러면은 요거를 일단 한번 본인이 요 단계별로 시나리오를 한번 적어 보시고요. 어, 그리고 그 미팅 가기 전에도 한번 내용을 단계별로 한번 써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나의 훈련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또 가서 얘기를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내용이 그 상대방에 맞게끔 나오기도 하거니와 되게 매끄럽게 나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한번 상담을 진행을 해보시고요. 일단 오늘, 어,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음, 시간 관계상 뭐 다 알려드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핵심적인 맥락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들으시고 좀 인상 깊다, 좋았다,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어, 앞으로 꾸준하게 제가 영상으로 또 도움될 수 있는, 현실에 실질적으로 도움될 수 있는 방법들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셔서 저 꾸준한 인연으로 한번 좋은 내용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